그동안 제 돈 주고 직접 써보고 만족한 주방용품 추천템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지스페로 무쇠밥솥. 시즈닝이 따로 필요없고 특수 처리된 무쇠팬으로 밥을 지었을 때 밥이 눌러붙지 않아서 관리하기 편했어요. 중간 도자기 뚜껑이 있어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 촉촉하고 찰진 밥이 완성돼요. 저는 아직 밥만 지어봤는데 여기에 갈비찜 만들어도 너무 맛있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제가 작고 귀여운 제품을 좋아해서 구매한 브릴란테 통 오 종 삼일육 엘 미니 후라이팬이에요. 가격은 삼만 원대 후반으로 계란 후라이 구워 먹기 딱 좋아요. 떡, 핫케이크 등 자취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은 미니미니 사이즈예요. 여기에 추가로 구매한 작고 귀여운 주방용품은 바로 스타우브의 베이비웍인데요. 처음으로 구매해본 스타우브이고 스타우브 중에서도 딱 이 제품이 사고 싶은데 마침 마켓컬리에 라이브 쇼핑 핫딜하길래 완전 득템했거든요. 이 사이즈도 밥해 먹으려고 샀는데 남편이랑 둘이 먹기 아주 딱이에요. 베이비웍 뚜껑이 이 미니 후라이팬에도 딱 맞아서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전동도 써보고 수동도 써보고 이리저리 유목민 생활하다가 정착했어요. 바로 교세라인데요. 세라믹 칼날로 굵기 조절도 가능해요. 굵기 조절은 돌려서 앞으로 점점 나오면 굵게 갈리고 굵기 조절이 뒤로 밀착되면 아주 곱게 갈려요. 저희 집에 뒤집개가 정말 많은데요. 마지막에 산 뒤집개가 이렇게 만족스러울 수가. 옥소의 굿그립 스텐 뒤집개인데요. 아주 얇지만 전이나 호떡을 누를 때 끝부분에 힘이 있고 스텐 후라이팬에 계란 후라이가 눌러붙어도 뒤집개로 이렇게 이렇게 뒤집개를 넣으면 노른자가 터지지 않고 잘 들어가요. 그렇다면 코팅팬에 무슨 뒤집개가 좋아요? 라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것이 인증상정! 바로 트라이앵글의 블랙 시리즈 뒤집개인데요. 끝부분은 얄쌍하게 빠졌고 면적이 넓어서 전 뒤집을 때 아주 좋아요. 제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저희 친정엄마도 사드렸거든요. 짠! 어떠세요? 주방용품 도움되는 정보가 있으셨나요? 추천해주실 만한 주방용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